자, 그러면 K-pop의 인기를 얻는데 한몫한 이 댄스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일심동체 댄스 텔레파시!
파시 파시!
우리 이국주 팀부터
네. 가자 가자 가자.
드리겠습니다. 신화 하면 떠오르는 댄스.
플레이 돌고 펼치고. One, two.
하나, 둘, 셋, 셋.
아이고, 이거 오합지졸이구만.
틀렸어요. 예. 자, 찬열군은 뭐 한 거예요?
저는 서 있었습니다.
아, 서 있었어요.
무슨 일이야 대체. 아까부터 왜 그러는데? 이유가 뭐냐고.
아, 신팀이 나올 때까지 하겠습니다. 안영미 팀.
가보자 가보자.
G.O.D입니다.
하나, 둘 멈추고 둥탕 둥탕.
하나, 둘, 셋. 그만! 셋! 그만! 자, 관찰.
이거. 이거 아까부터 계속
너무 어려운데?
난 심지어 동작을 몰랐어.
유타는 뭘 했어?